딸의 손목에 있던 금팔찌, 사위가 선물했다던 그 팔찌를 자세히 봤습니다. 장식 부분이 이상했습니다. 너무 두꺼웠고 작은 구멍이 보였습니다. 이건 지피에스 추적 장치였습니다. 사위가 딸을 일 년 내내 감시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리고 팔찌 안에는 녹음 파일이 저장되어 있었습니다. 재생했습니다. 엄마, 민호가 이상해. 자꾸 아빠 땅 서류에 도장 찍으래. 죽은 줄만 알았던 아내의 목소리였습니다. 그리고 사위의 목소리. 장모 처리 완료했습니다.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. 결혼도 계획이었습니다. 우리 집 재산을 노린 거였죠. 준혁이 물었습니다. 아버님, 이거 어떻게 하시겠어요? 저는 주머니에서 오래된 명함을 꺼냈습니다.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부 검사 박태준. 사람들은 저를 조직 출신이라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. 저는 삼십 년 동안 재개발 비리, 보험 사기, 유산 탈취, 사위가 지금 저지르는 것과 똑같은 범죄자들을 법정에 세웠던 사람입니다. 증거를 모으자. 법정에서 쓸 수 있는 완벽한 증거를. 사위는 몰랐습니다. 자기가 누구를 건드렸는지. 이야기가 궁금하셨다면 아래 영상을 천천히 눌러주세요. 마음에 남은 한 줄 따뜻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진심이 또 다른 위로가 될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기운과 행운이 가득 들어올 거예요.